안녕하세요. 뉴욕 주나목교회 문정웅 목사입니다. 부흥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흥의 세대가 멈췄다고 합니다. 아닙니다. 부흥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기도하기 때문입니다. 기드온에 구별된 삼백 용사처럼 여전히 하나님의 군사들이 세계 곳곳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깨어 기도하는 부흥의 세대를 여전히 찾으십니다. 일일일 부흥기도 운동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승리의 외침입니다. 매일 오후 한 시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기도 제목은 잠자는 영적 군사들이 깨어나 부흥의 승리를 다시 선포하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함께 뜨겁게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